안녕하세요. 오늘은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쌀국수. 쌀국수. 영어로도 적혀있네. 자, có bánh phở gà. 이거는 뭔 말이냐면, gà가 치킨이거든요. 닭. 닭 쌀국수도 판다는 말이고, 진짜, Tái nhỏ. Tái nhỏ. 일단은, tái nhỏ 주문했어요. 어디 앞에, 야, 어디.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국수를 좀 데치고 <laughs> giới thiệu cho người Hàn Quốc.
Hàn Quốc.
야, giới thiệu cho người Hàn Quốc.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면을 살짝 데친다, 그죠? 살짝 데쳐서 이게 tái예요, tái. 예, 살코기거든, 살코기. 살코기를 데쳐요. 살짝 살짝 데쳐서 줍니다. 이게 육수가 뜨겁기 때문에 데쳐져요. 바로 확 데쳐지잖아. 그렇죠? Cảm ơn. 저, bánh cuối, cuối bánh. 야, 야, cảm ơn. 자, 그래서 설명을 하자면, 자, tái, Nạm, Gầu 이렇게 있죠. Bò Viên, Bắp Hoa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는데 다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자면은, tái는 살코기예요. 방금 제가 주문한 거. 그러니까 살코기를, 생살코기를 이제 뜨거운 육수를 부어서 익혀버리는 거지. 그래서 저는 좋아해요. 레어 좋아해요. 아, 미에또. 아, 이거 보란다. 이게 Gầu, Nạm, Nạm, Gầu.
Go. Nam. Go.
근데 viên, viên, 다섯,
Bò viên. Bắp. Bắp.
Bắp, 아, 이게 bắp hoa.
Hoa. Bắp hoa.
아, 이거 힘줄이 좀 있다, 그죠? 아, Tái, tái.
Tái.
야, 다 보여주셨네. 그럼 설명을 대충 해도 되겠다. 자, 그러면, 그럼 어떻게 먹냐? 어떻게 먹냐? 자, 메뉴를 좀 더 말씀드리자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tái가 제가 방금 주문한 거, 덜 익힌 거, 생고기, 그 다음에 Nạm은 사태입니다. 사태. 사태 쪽이고, Gầu는 양지입니다. 양지. 뱃살, 양지 쪽이고, Bò Viên은 알처럼 이렇게 볼로 만들었어요. 볼. 소고기 볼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Bắp Hoa는 힘줄이 있습니다. 힘줄. 그래서 고르시면 돼요. 근데 저는 Tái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Tô Nhỏ 돼 있죠. Tô Nhỏ. 이게 그릇을 얘기하는 거예요. 단위. 작은 그릇. 작은 그릇 4만 동. Tô Lớn은 저거 큰 거. 꽃배기 같이 큰 거. 그 다음에 Tô Đặc Biệt. 특별. 특별하다. 그래서 저기는 이제 고기가 좀 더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저 밑에 있는 글자는 뭐 nước ép, sinh tố, 저거는 음료수 얘기하는 겁니다. 음료수. 주스, sinh tố, sinh tố 유명하죠. 베트남 sinh tố. 그 다음에 nước giải khát은 그 콜라 같은 거, 그런 거 얘기하는 거고. 자, 이렇게 주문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고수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숙주가 나와요. 숙주가 나오고, 이렇게 쌀국수 이렇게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제 취향에 따라서 이거, 자, 이거 짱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고추. 요거를 레몬처럼 짜 드셔도 되고 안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소스를 좀 소개해 드릴까요? 보통 가면은 이렇게 물이 제공되는 데가 있고 제공 없는 데도 있어요. 자, 이거는 매운 소스일 거고, 그 다음에 이쑤시개. 아, 이거 진짜 맵습니다. 이거 얼큰한 게 생각날 때는 이 고추, 완전 고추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필수입니다. 필수. 요거는 마늘, 이제 김치처럼 먹으면 되고, 이거는 그냥 그거죠. 이거는 뭐 잘 모르겠어요. 콩 소스 같아. 콩 소스고, 요거도 약간 기름 같아요. 근데 저는 요거만 먹어요. 요거 매운 거만 먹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게 같이 먹는 거거든요. 같이 먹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덜어서 먹으면 돼요. 자, 먹을 만치만, 자기 먹을 만큼만 딱 덜어서, 자기 썼던 젓가락 안 쓰고 이렇게 덜어서 먹으면 돼요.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요게 쌀국수입니다. 그 쌀국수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pho예요. 이게 pho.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자, 숙주를 저는 다 넣어요. 그리고 저는 고수 안 먹어요. 고수 안 먹고 숙주만 먹는 거야. 뭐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된다, 그죠? 아, 맛있다. 아, 이제 지금 살짝 데쳐졌다, 그죠? 살짝 데쳐졌어요. 고기를 맛있다. 오늘은 날씨가 쌀국수 먹기 좋은 날씨? 약간 흐리고, 흐린 날 뜨거운 면이 좀 생각난다 아닙니까? 이게 맛이 진짜 깔끔해요. 이게 담백하다 해야 되나? 여기다가 이제 그 고추 기름을 조금 넣으면, 고추 조금 넣으면 갑자기 확 매워져요. 그래서 이거는 취향에 따라 색깔이 변한다, 그죠? 지금 국물 색깔이 조금씩 변했다, 그죠? 이제 약간 매워져. 아, 아우, 이제 칼칼해졌다. 이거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이거 엄청 매워요. 조금만, 조금만 넣어야 돼, 처음에. 남자분들이 이제 다낭에 여행 와서 소주 한잔 할 거 아닙니까? 응? 전날 과음하시고 이게 속 푸는데 최고입니다, 이거. 아, 칼칼하게 드시든 담백하게 드시든 이 국물이 국물이 맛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 집이 제가 이 집 단골 된 지가 한 2년 됐는데, 예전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소개를 안 해드린 거고, 이제 코로나 끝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여행이 시작된다 아닙니까? 그래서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맛있네. 아우, 좋다. 아우, 시원하다. 개운하고 시원하고 땀나고. 좀 얼큰한 거 싫어하시면 이거 안 넣으면 돼요. 근데 저는 소개해드리려고 넣어봤어요. 원래 저 안 넣어요. 원래 웬만하면 잘 안 넣어요. 그냥 담백한 맛으로 먹어요. 오늘은 쌀국수 소개 여기서 끝. 땀이야.